잘 고른 지역 내에서도 굳이 이 아파트를 고를 이유가 딱히 안 보이거든요. 단순히 금액으로만 아파트를 찾은 느낌이어서 이 지역들 중에 다른 아파트들을 조금 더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멘토 강남 여의주입니다. 요즘에 사연들이 많이 접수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신혼부부분들이 궁금하신 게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예비 신혼부부의 사연을 하나 골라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봄 결혼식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현재 저는 강남으로 출근을 하고 있고 예비 신부는 송파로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예식 전에는 신혼집을 구해 이사할 계획입니다. 예비 신부와 여러 곳을 임장했는데 팔억 초반, 출퇴근 삼, 사십 분 거리, 대단지, 추후 호재를 염두하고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저희가 고른 아파트는 총 세 곳입니다. 성내동 삼성아파트 십팔 평, 거여동 거여 사 단지 이십 평형, 성남시 단대 푸르지오 이십 평형. 어느 곳이 살기에도 투자에도 좋을지, 그 외에 더 괜찮은 곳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은요. 지금 직장이 한 분은 강남, 한 분은 송파여서 이제 강남권에 출퇴근을 하시는 분입니다. 지금 두 분 다 일을 하시기 때문에 직장과 거리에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나오는 거리가 가장 중요한 분입니다. 보유자금을 한번 여쭤봤더니 두 분이 합산해서 육억 원 정도 있고요. 여기에 추가로 이억 원 정도 대출을 더 받아서 한 팔억 원대까지 아파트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세 군데 고른 아파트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성내동 삼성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십팔 평이었고 이십 평대만 있거든요. 다른 단지들 고르신 가격대를 보니까 아마 이십오 평을 보신 것 같아요. 성내동 삼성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지금 팔 호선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여서 이제 팔 호선 이용하기에는 또 좋습니다. 지금 천이백이십 세대고요. 이십칠 년 차 아파트예요. 지금 가격을 보면은 구억 초반 정도 매매가 하고 있고요. 전세는 오억, 갭은 한 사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지금 입주하실 거여서 육억 원 정도 넣고 나머지는 대출 받아서 여기 거주까지 생각을 하고 있으세요. 성내동 같은 경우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 지도로만 보셔도 대단지 아파트들이 크게 없고요. 다 이제 빌라라든지 주택가 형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성내동 삼성 아파트만 좀 아파트로 자리하고 있는 거예요. 거래가 안 되진 않지만 이 가격대에서 다른 단지를 선택할 수 있는 곳들이 또 강동구에서는 꽤 많이 있습니다. 성내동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앞쪽이라는 거 또는 역이랑 가깝다는 거 말고는 다른 생활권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거주뿐만 아니라 투자까지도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다른 단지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중에 하나만 비슷한 단지를 말씀해 달라고 하신다고 하면 남사역에 있는 선사현대 아파트가 있죠. 여기도 이제 리모델링 얘기가 나오는 곳인데요. 여기는 이천구백삼십팔 세대인 단지고 지금 이십육 년 차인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랑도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요. 또는 다른 생활권에서도 갈 수 있는 아파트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염두에 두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고른 단지는요, 여기 송파 끝에 있는 거여동에서 고르셨습니다. 오 호선 거여역에서 아래쪽에 있는 거여 사 단지를 고르셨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십육 평에 팔억 초반 정도 매매가가 나오고 오백사십오 세대인 단지고요. 이십구 년 차인 아파트입니다. 이십 평대라고 하면 이십일 평도 있고 이십육 평도 있는데요. 여기 이십일 평은 칠억 육천 정도 실거래됐고요. 이십육 평 같은 경우는 팔억 육천만 원 정도 지금 거래가 됐습니다. 한 일억 정도 차이 나는 가격이고 둘 다 가격대는 가능한 그런 단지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재건축을 염두에 두시고 고르신 것 같아요. 근데 재건축이라는 게 바로 또 되는 게 아니라 시간이 또 많이 소요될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 세 개 고른 단지 중에서는 생활 거주하기에는 가장 좀 열악할 수도 있습니다. 갭 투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입주까지 하셔가지고 거주하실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송파권에 출퇴근하기에는 그렇게 뭐 멀지는 않을 거지만 그래도 거여동이라고 하는 게 조금 안쪽으로도 치우쳐 있어서 다른 단지도 좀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고르신 단지는 성남에 있는 단대 푸르지오 아파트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성남은 밑에 분당도 이제 성남시잖아요. 근데 여기 분당 중에서도 수정구랑 중원구가 있는 이 지역을 구성남이라고 부릅니다. 구도심인데요. 구성남 중에서도 팔 호선 라인이 있는 남한산성 입구역에 있는 단대 푸르지오 아파트를 고르셨어요. 이십오 평이랑 이십육 평 있는데 많이 거래되고 있는 이십오 평을 보면은 매매가 사억 초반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천십오 세대고요. 지금 십사 년차 아파트입니다. 성남은 다 이제 언덕이 많은 걸로 유명한데요. 다른 곳들은 좀 언덕이 많지만 남한산성 입구역 이 라인들은 평지입니다. 그래서 역도 가깝고 평지여서 아마 거주하기에는 편리하실 거예요. 그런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지역들을 잘 골라내셨는데 그 중에서 조금 아쉬운 단지들을 골랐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골랐을까 봤을 때 팔억대 또는 팔억 초반 정도에서 고르다 보니까 구억의 아파트들만 아마 또 필터링해서 고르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단순히 금액으로만 아파트를 찾은 느낌이어서 이 지역들 중에 다른 아파트들을 조금 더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만약에 월세나 전세를 살더라도 괜찮은 단지가 있다면 그런 선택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이제 예비 신혼부부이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보유하신 자금이 적은 자금이 아닙니다. 사연자님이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자산 가치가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 지금 이 영상에서 이 가격으로 지금 이 아파트를 사세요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조금 더 공부를 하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리모델링이나 재건축도 보신다고 하셨는데요. 단순히 어 이거 호재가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는 사업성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어느 정도는 선별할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괜찮은 입지인지 사업성 있는 단지인지 그런 것까지 체크하고 투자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동구에서 리모델링만 좀 생각하신다고 하면 선사현대나 이런 단지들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전에 말씀드렸던 명일동 라인의 재건축이 될 아이들, 이런 단지들도 지금 가격에서 또 갈 수가 있는 가격대거든요. 그런 것들도 같이 좀 비교를 해보시면 좋고요. 이전에 또 찍었던 영상이 있으니까 그 강동구 편을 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성남 같은 경우는 거의 재개발 지역으로 이루어진 지역인데요. 지금 이주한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상대원 이 구역이 있습니다. 이십팔 년, 이십구 년 입주를 목표로 지금 이주를 하고 있는데요. 교외 문제라든지 그런 건 있지만 앞으로 이주되고 새 아파트가 될 구역입니다. 삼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정비구역이 지정되어서 한참 늦을 지역이고, 이런 단지 같은 경우는 한 오 년 정도 안에는 입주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초기 투자금 한 사억 원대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성남에서 재건축 단지를 본다고 하면 남한산성 입구역에서 조금 위에 있는 은행주공이 앞으로 재건축이 될 아이입니다. 여기는 지금 거주를 한 일 년 정도 이상 거주를 할 수 있는데, 하고 나서 이주할 때는 전세나 또 월세로 푸르지오 쪽에 거주하시다가 오, 육 년 정도 뒤에 또 입주할 수 있다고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실거주를 할지 투자를 할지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예를 들면 이제 아이가 있다던가 하는 경우에는 학교를 보내야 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실거주를 조금 더 크게 생각하고 고려하시는 게 좋은데요. 지금 사연자님 같은 경우는 예비 신혼부부이고 앞으로 신혼으로 있으실 거여서 지금 들어가서 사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그것보다는 실거주와 투자를 좀 분리해서 거주하면서 투자 수익이 더 많이 나는 선택을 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사연자님의 상황이라고 하면 분리해서 저는 고를 것 같아요. 투자를 해놓고 그냥 분리하는 것도 싫어, 또는 월세나 전세로 거주하면서 재개발 물건을 사는 거는 별로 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그런 면에서는 성남 단대 푸르지오가 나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포레스티아라든지 뭐 자이 푸르지오라든지 이런 단지들은 이제 신축인 단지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삼 년차 정도 됐는데 지금 가격이 뭐 이십 평대 또는 이십구 평대가 십억 이하로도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단지들은 구억이라고 가정하면 팔억대 단대 푸르지오보다는 일억 정도가 더 비쌉니다. 하지만 나중에 투자로 봤을 때는 기존에 있는 지금 신축 단지들이 훨씬 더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성남 같은 경우는 워낙 신축 단지들이 지금 다 바뀌고 있는 추세여서 신축이 올라야지 이런 준신축이나 구축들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을 일억 정도 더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도 나중을 생각했을 때는 그 대출 이자보다 일억 정도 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크기 때문에 다른 단지도 같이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실거주 목적 또는 내가 신혼집만 구하는 목적이 아니라 투자까지 보신다고 하면 이 지역 내에서 더 괜찮은 게 어떤 게 있는지 신축, 분양단지, 재개발, 재건축까지 비교하셔서 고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연자님 결혼 준비하시면서 또 신혼집 구하시느라 아마 머리가 아프실 텐데요. 그럼에도 처음 선택하실 때 더 알아보시고 더 나은 단지가 없는지 비교해 보시는 거 귀찮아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더 많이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강남여의주였습니다.